혹시 병원에서 검사 결과를 받고 한숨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 혈압은 높고 혈당은 잡히지 않고 뱃살은 도무지 빠질 생각을 안 합니다. 의사 선생님은 살을 빼라고 하고 티비에서는 고기를 줄이고 채소를 먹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줄이고 현미밥에 나물을 먹었는데 왜 몸은 더 무겁고 기운이 없을까요? 여러분이 게을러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있던 건강 상식이 오히려 우리를 병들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고기를 구워 먹을 때마다 왠지 모를 죄책감이 듭니다. 이게 내 혈관을 막는 건 아닐까? 내 몸에 독을 쌓는 건 아닐까 하고요. 심지어 환경을 파괴한다는 뉴스까지 보면 젓가락질이 망설여지죠. 그런데 정말 소고기가 범인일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 세이크리드 카우는 충격적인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대사증후군이라는 감옥에서 탈출하는 열쇠가 바로 여러분이 피하려고 애썼던 그 고기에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우리는 지난 오십 년 동안 동물성 지방과 단백질을 줄이고 곡물과 식물성 기름을 늘려왔습니다. 결과는 어땠나요? 비만과 당뇨, 대사증후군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저자 다이애나 로저스와 롭 울프는 명확하게 지적합니다. 인류를 병들게 한 것은 소고기가 아니라 공장에서 만들어진 초가공식품과 설탕, 그리고 영양이 텅 빈 정제탄수화물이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엉뚱한 용의자를 감옥에 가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지금 영양실조 상태일지도 모릅니다. 칼로리는 넘치는데 진짜 필요한 영양소는 부족한 역설적인 상황이죠. 대사증후군을 이겨내려면 손상된 세포를 복구할 재료가 필요합니다. 식물성 단백질도 좋지만 동물성 단백질이 가진 흡수율과 영양 밀도를 따라올 수는 없습니다. 소고기 한 조각에는 비타민 비십이, 철분, 아연 같은 필수 영양소가 우리 몸이 바로 쓸 수 있는 형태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밥을 먹고 돌아서면 또 배가 고프지 않으신가요? 그건 의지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몸은 필요한 단백질이 채워질 때까지 계속 먹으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것을 단백질 레버리지 가설이라고 하는데요. 빵이나 면으로 배를 채우면 뇌는 영양이 부족하다고 느껴 끊임없이 간식을 찾게 만듭니다. 하지만 양질의 고기를 충분히 먹으면 뇌는 비로소 만족하고 식욕 스위치를 끕니다. 대사증후군의 핵심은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쉽게 말해 혈당을 조절하는 시스템이 고장난 거죠. 이 시스템을 고장내는 주범은 설탕과 과도한 탄수화물입니다. 반면 고기와 건강한 지방은 인슐린을 거의 자극하지 않습니다.
고기를 먹는 것은 췌장에게 휴가를 주는 것과 같습니다. 지친 장기가 쉴 수 있게 해줘야 몸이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요?
건강을 위해 콩고기나 식물성 대체육을 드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성분표를 자세히 보신 적 있나요? 콩 단백질을 추출하기 위해 온갖 화학 공정을 거치고 고기 맛을 내려고 엄청난 양의 식물성 기름과 첨가물을 넣습니다. 이것은 자연이 준 선물이 아니라 공장이 만든 가공식품일 뿐입니다. 대사증후군 환자에게 가장 필요한 건 자연 그대로의 음식이지 실험실에서 만든 모조품이 아닙니다.
아직도 콜레스테롤 때문에 고기가 무서우신가요? 최신 의학 연구들은 식사로 섭취하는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오히려 염증을 유발하는 설탕과 산화된 식물성 기름이 혈관벽에 상처를 내고 그 상처를 치료하려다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이죠. 혈관을 망치는 진짜 범인은 고지방이 아니라 고탄수화물과 가공식품의 결합입니다.
내 몸도 중요하지만 환경도 걱정되시죠? 소가 지구 온난화의 주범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책은 묻습니다. 드넓은 초원에서 풀을 뜯는 소와 숲을 밀어버리고 옥수수와 콩만 심는 단일 경작지 중 무엇이 더 생태계에 이로울까요? 소는 우리가 먹지 못하는 풀을 먹고 영양가 높은 단백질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소의 배설물은 땅을 비옥하게 만드는 천연 비료가 됩니다. 죽음 없이는 생명도 없습니다. 채식 위주의 식단을 하더라도 그 밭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작은 동물과 곤충들의 서식지가 파괴됩니다. 반면 올바르게 키운 소는 자연의 탄소 순환 사이클의 일부입니다. 풀을 뜯어 탄소를 땅에 가두고 토양 미생물을 살립니다. 윤리적인 육식은 가능합니다. 자연의 섭리대로 키운 고기를 감사한 마음으로 먹는 것, 그것이 진정한 생명 존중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첫 번째 원칙은 접시의 중심을 단백질로 잡는 것입니다. 매 끼니 손바닥 크기 이상의 고기나 생선, 달걀을 먼저 챙기세요. 이것이 혈당 스파이크를 막고 든든한 포만감을 줄 겁니다. 밥이나 면은 그 다음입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에너지를 아끼기 위해 대사를 떨어뜨립니다. 잘 타는 난로처럼 대사를 활활 태우려면 좋은 연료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가짜 음식을 버리는 것입니다. 포장지에 화려한 건강 문구가 적힌 가공식품들, 저지방, 통곡물이라고 써진 과자들을 멀리하세요. 대신 자연에서 온 진짜 음식을 드세요.
버터, 올리브유 같은 좋은 지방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지방은 인슐린을 건드리지 않는 안전한 에너지원입니다. 뇌와 세포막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좋은 기름칠을 해줘야 몸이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식단을 바꾸는 건 두렵습니다. 주변에서 유별나다고 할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며칠만이라도 탄수화물을 줄이고 양질의 고기를 충분히 드셔보세요. 오후만 되면 쏟아지던 졸음이 사라지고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뱃속이 편안해지고 붓기가 빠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몸이 보내는 긍정적인 신호, 그게 바로 정답입니다. 회식 자리나 가족 모임에서 고기만 골라 먹으면 눈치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당해지세요. 나는 지금 내 몸을 치료하는 중이라고 생각하세요. 술과 볶음밥 대신 수육과 스테이크를 즐기세요. 여러분이 건강해지고 활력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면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경이로움으로 바뀔 것입니다. 건강한 몸이 최고의 설득입니다. 고기 위주의 식단이 비싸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병원비와 약값, 그리고 아파서 낭비되는 시간과 에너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불필요한 간식비와 배달음식 비용을 줄이면 질 좋은 고기를 살 돈은 충분히 마련됩니다. 내 몸에 들어가는 음식은 소비가 아니라 투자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수익률 높은 투자는 바로 내 건강에 하는 투자입니다. 물론 이미 신장 질환이 심각하거나 특수한 대사 질환이 있는 분들은 단백질 섭취량에 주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식단을 급격하게 바꾸기 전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당뇨약이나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은 식단 변화에 따라 약 용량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으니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우리는 무모한 도전이 아니라 현명한 치유를 원하니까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닙니다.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위입니다. 그동안 잘못된 정보 때문에 죄책감을 느끼며 억지로 먹었던 맛없는 음식들과 작별하세요. 자연이 주는 선물인 고기를 감사히 즐기고 내 몸이 회복되는 기쁨을 누리세요. 여러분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자격이 있습니다. 이제 고기 앞에 섰을 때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붉은 살코기는 여러분의 혈관을 막는 적이 아니라 지친 세포를 깨우고 호르몬의 균형을 맞추는 강력한 아군입니다. 세이크리드 카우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잘 키운 소는 사람을 살리고 땅을 살립니다. 이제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몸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오늘 저녁부터 당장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밥을 반 공기 덜어내고 그 자리에 계란 두 개나 고기 반찬을 더 얹어보세요. 국물보다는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이 작은 변화가 쌓여 일주일 뒤, 한 달 뒤 여러분의 컨디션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대사증후군은 불치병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식탁 위에서 충분히 통제 가능한 상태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대사증후군의 주범은 고기가 아니라 가공식품과 설탕입니다. 둘째, 동물성 단백질은 최고의 영양 공급원이자 포만감의 열쇠입니다. 셋째, 윤리적인 축산은 환경을 파괴하지 않고 오히려 생태계를 회복시킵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한다면 여러분의 건강관리 여정은 훨씬 더 즐겁고 단순해질 것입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고기를 줄이라는 말만 들어왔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의 건강 상태라면 이제는 다른 길을 가볼 때가 되었습니다. 자연의 섭리에 맞는 식사, 인류가 수백만 년 동안 해왔던 그 식사로 돌아가세요. 여러분의 유전자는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건강을 되찾는 여정에 이 영상이 작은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고기 먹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버리고 건강을 되찾고 싶다면 오늘부터 식단에서 설탕을 빼고 고기를 더해보세요. 몸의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는 게 가장 확실한 증거니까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실천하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문장 내용에 따라 감정을 살려 읽으며 아, 정말 운이 좋았다.